자, 압력 변동을 자동적으로 감지를 해서 뭘 하는 거예요? 배관 내 압력이 감소 떨어지는 것을 감소해서 펌프를 자동 기동시키거나 압력이 올라가는 것을 감지해 가지고 펌프를 자동 정지시킨다라고 그 기능을 하는 애가 압력 챔버. 요거를 이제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라고 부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압력 챔버의 경우에 이 압력 챔버가 있는데 아랫부분에는 지금 소화수가 가득 차 있고 위쪽 부분에는 압축 공기가 가득 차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압축 공기에 의해서 수격 방지 기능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여기 나중에 압력 챔버에 물이 차 있는데 압력 챔버도 오래 쓰다 보면은 그 녹이 슬 거잖아요, 안에. 그래서 청소를 해줘야 되거든요. 청소를 할 때 유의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위쪽에는 지금 안전 밸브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배수 밸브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릴리프 밸브와 이 안전 밸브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거겠어요? 압력이 올라가면은 터져가지고 외부로 뭔가 배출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릴리프 밸브는 뭘 배출하는 거예요? 뜨거운 물, 액체를 배출을 해주는 거고, 요건 상부에 지금 공기가 차 있잖아요. 맞죠? 안전 밸브는 나중에 압력이 차면 뭘 배출하겠어요? 공기를 배출을 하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안전 밸브가 이 압력 챔버 내에 압력이 급격하게 올라갈 때 압력 챔버가 파괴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청소 상황이 되면은 이 밑에 물을 먼저 빼줘야겠습니까? 안전 밸브를 먼저 열어줘야겠습니까? 안전 밸브를 열면은 어떤 거랑 똑같냐면, 여기 압축 공기 풍선이 있는데 풍선을 그냥 터트리는 거예요. 풍선 터트리면 여기로 압축 공기도 나오면서 안에 있는 물도 같이 팍팍 튀고, 심하다 하면 안전 밸브가 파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수 밸브를 빼면 뭐예요? 배수 밸브를 빼면은 일로 물이 쭉 녹물이 쏟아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안에 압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죠. 이 압력이 떨어지면 이제 안전 밸브를 열어주게 되면은 물이 쑥쑥 잘 흘러나오게 되거든요. 그런 순서로 우리 점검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